자, 삼천당제약도 어느 정도 정리하세요. 나오실 분들 나오세요. 자, 프리미엄이 십삼 점 삼구 붙어 있습니다. 매출 효과는 미리 선반영해서 다 올라갔다고 보시면 됩니다. 나오실 분들 나오세요. 지금 연기금도 빠져나오고 있고요. 슬슬 기관들이 빠져나오는 준비하고 있어요. 조심들 하셔야 됩니다. 지금 외국인들은 빠져나왔고요. 어, 나올로 기관만 들어올렸는데 얘네들 지금 철수하고 있는 분위기라는 거 머리에다 두시고요. 개인들도 지금 빠져나오고 있고요. 어, 특히 개인들 빠져나오셔야 됩니다. 삼천당제약 내가 이천십 년도에 이천 원일 때 추천했던 종목인데 이천십 년도 한번 볼까요? 정말 이천 원이었는지. 이천 원대 맞죠? 이천십 년 음, 팔월 달에, 그죠? 이천 원짜리가 십사만 원 갔으니까 칠십 배 갔네요. 십사 년 만에 칠십 배. 일억 집어넣었으면은 칠십억 됐네. 그냥 내비뒀으면은. 부동산 어떤 거보다 백 번 낫죠?